뭐 이렇게 자, 봅시다. 여기는 중요한 게 이게 fx가 아니에요. 알겠어요? 이거는 일종의 사실 뭐냐면은 f, hx 이런 거라고 보셔야죠. 그리고 hx가 2x 플러스 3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역함수를 gx를 통해서 표현하여라 라는 식의 얘기입니다. 그럼 이것의 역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h 역함수, f 역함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h 역함수 gx가 되는 거예요. 그죠? 뭐 h 역함수는 좀 쉽게 할 수 있죠. H 역함수는 네, 2배하고 3을 더한 것의 역함수는 어떻게 됩니까?
3.
3을 빼고 절반하는 거죠. 그죠? 네. 뭐 이항만 하시면 그냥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분의 1 gx 그래서 이렇게 되는 함수죠. 아, 일단 풀렸습니다. A, B 나왔습니다. 네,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되는 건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에서 역함수를 구해볼게요. 역함수를 구하려면 xy를 그냥 바꾸시면 역함수가 됩니다. 이제 y는 하고 정리하시면 돼요. Y는 하고. 자, 그럼 하나씩 이항할게요. 자, f를 이항하면 어떻게 하면 f 역함수 x는 2y 더하기 3 이렇게 됩니다. 그게 바로 gx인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y만 놔두고 넘겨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이 문제 갖고 많이 고민해 보셨다면은 네, 겁내 헷갈리는 문제거든요. 근데 정말 별거 아니라고요. 이항만 할 수 있으면 돼. 함수의 합성, 역함수 이런 것을 이항으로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돼요. 네, 일종의 곱하기 나누기 같이 생각만 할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궁극적으로 여러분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 역함수라는 것은 어쨌든 거꾸로 계산하기 같은 거예요. 네, 이렇게 계산해 나가는 것, 계산을 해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함수예요. 네. 역함수는 거꾸로 계산해 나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x에 대해서 뭘 했는지 순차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X에 대해서 곱하기 2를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3을 하고 그 다음에 f를 한 거예요. 그럼 이제 그걸 역으로 하시면 되는 거야. 역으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f를 거꾸로 하고 3을 빼고 2로 나누면 되는 거죠. 알겠어요? X에다가 g를 하고 3을 빼고 2로 나누면 된다고. 그냥 이렇게 역함수를 좀 편하게. 그럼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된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